안녕하세요. 프로기록러입니다. 오늘은 이런 사각 방석이나 원형 방석의 마무리를 조금 더 독특하게 해서 완성도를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는 여기 옆면이라서 이렇게 좀 애매하게 있긴 한데요. 그죠? 여기 뜨는 거랑 여기 뜨는 거랑 조금 느낌이 다르긴 한데 우선 보여드릴게요. 양말목 하나를 지금 마지막 코 옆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기본 뜨기 하나 더 넣어주세요. 기본 뜨기 하면요, 여기 보세요. 방금 한 양말목 하나랑 여기 이 양말목 두 개 사이에 구멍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잡고 있으면 잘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손으로 살짝 벌, 벌려보면 여기 코가 하나 생기죠. 거기에 하나 더 넣어서 뜨기. 이렇게. 그러면요, 방금 건 양말목과 기존의 양말목 사이에도 이렇게 구멍이 생깁니다. 잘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눌려서 보면 구멍이 생기죠. 거기 하나 더 넣고 기본 뜨기 하듯이 뜨기. 그리고 여기 처음에 양말목 걸었던 곳으로 돌아와서 다시 양말목 넣어서 뜨기. 여기 한 개 뜬 거예요. 한 개. 바로 옆에는 건너뛰고요. 그 옆으로 가서 똑같이 하는 거예요. 양말목 하나 걸어서 기본 뜨기 뜨고, 하나 더 걸어서 뜨고, 그 뜰 때 생기는 구멍, 그 코에 하나 더 넣어서 뜨고, 뜨고 나면 또 이렇게 잘 찾아보시면 코가 생긴 거 있죠? 여기에 또 양말목 하나 넣어서 뜨기. 그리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양말목 걸어줬던 곳에 양말목 하나 더 걸어서 뜨기. 자, 지금 이렇게 두 개, 잘 안 보이겠지만 두 개 생겼습니다. 또 그 옆으로 넘어가서 얘를 쭉 반복해 주는 거예요. 양말목 하나 걸고 하나 더 걸고 뜨고, 그 사이에 생기는 코에 양말목 하나 넣고 뜨고, 또 그 사이에 생기는 양말목에, 아니, 구멍에 양말목 하나 넣고 뜨고, 다시 처음에 넣어서 뜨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볼록볼록 요런 무늬가 생깁니다. 이때 저는요, 첫 번째 양말목 넣고 뜨고 그 다음 양말목 넣고 뜨기 전에 여기 가운데 손가락을 이 사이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뜨면요, 여기 손가락 걸려있죠? 그곳에 하나 더 넣고요. 뜨기 전에 또 가운데 손가락을 가운데 넣고 뜨면요, 또 여기 손가락에 걸려있죠? 거기에 또 넣어서 뜨고 처음으로 돌아와서 넣어서 뜨고, 이게 이런 볼록볼록볼록한 느낌이 듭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셔도 귀엽습니다. 우선 여기까지 하고 다른 방법 보여드릴게요. 이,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만드는 방법의 팁은요, 바로 가까이 옆에 구멍에 넣으시면 안 되고요. 한 코 건너뛴다는 생각으로 조금 간격을 벌려서 그 다음에 해줘야 예쁘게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저처럼 색깔을 섞어서 방석을 만든 경우 테두리는 색깔을 통일해 주시면 조금 더 완성도 있게 작품이 완성됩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잘 보였으면 하는 마음으로 요 흰색으로 하고 있지만 보통 테두리는 좀 어두운 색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볼록볼록볼록볼록 해서 얘를 내 테두리 다 해도 예쁩니다. 그리고 다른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양말목 한 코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기본뜨기 하고요. 하나 더 넣어주세요. 또 기본뜨기 하고요. 그 사이에 여기 있죠? 여기 색깔 다른 거 저는 요, 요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다른 거를 두 번 감아서 그 사이에 걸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맞잡아 주세요. 맞잡은 구멍에 양말목 하나 더 넣어서 마주 잡고 기본뜨기 하듯 떠주세요. 그리고 다시 처음에 양말목 두 개 걸어줬던 곳에 양말목 걸어주세요. 요렇게. 그리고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또 보여드릴게요. 이 가운데 색을 또 바꿔주시면 좋아요. 양말목 하나 넣고 뜨고, 하나 더 넣고 뜨기 전에 가운데 손가락 사이에 넣어서 뜨면 여기 손가락 있죠? 걸려있죠? 그러면 양말목 두 번 감은 양말목을 쏙 맞잡고요. 맞잡은 코에 양말목 하나 더 걸고 기본뜨기 하듯이 뜬다. 그 다음 다시 처음, 처음 여기에 양말목 넣어서 뜬다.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또 양말목 하나 넣고 기본뜨기 하고, 하나 더 넣고 기본뜨기 하는데 사이에 가운데 손가락 넣어서 걸어주고 여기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어주는 거예요. 맞잡고 다시 흰색 양말목 걸어서 잡고 뜨고, 기본뜨기 하듯이 잡고 뜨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양말목 하나 넣어서 기본뜨기로 넣고 뜨고. 어, 이거 색깔은 이렇게 저처럼 바꿔서 떠주셔도 예쁘고요. 어, 한 색깔로 쭉쭉쭉 떠주셔도 예쁩니다. 이게 지금 약간 울퉁불퉁해 보이는 게 이 흰색 양말목이 여기 가운데 넣은 색깔보다 많이 얇아요. 그래서 약간 조금 느낌이 안 살긴 하는데 괜찮아요. 막상 뜨고 나면 예쁘더라고요. 자, 똑같이 또 끝까지 해줄게요. 여러분들은 보시고 마음에 드는 방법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요런 양말목은 예전에 써놓고 짜투리 양말목을 모-, 모아놓은 곳에서 지금 꺼내서 쓰고 있는 거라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어때요? 귀엽죠? 또 한 코 건너뛰고. 양말목이 많이 두껍고 큰 경우 두 코 건너뛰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짜잔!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저는 조금 색깔을 이렇게 막 섞어서 했지만 여기 안에 색깔 통일해줘도 예쁩니다. 그리고 이게 테두리에 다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되게 깜찍하게 마무리가 되겠죠? 이렇게 아예 흰색으로 통일한 것도 예쁘고 이런 식으로 무늬를 넣어주는 것도 예쁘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얘랑 비슷하긴 해요. 보여드릴게요. 양말목 하나 넣고 뜨고 하나 더 넣고 기본뜨기 하듯이 뜨고 그 구멍에 색깔 다른 양말목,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어주세요. 그리고 위에서 맞잡고 다시 흰색 넣고 기본뜨기 하듯이 뜨고 그 구멍에 하나 더 넣어주세요. 뜨고 얘는 조금 더 떨어지는 게 좋아요. 어, 조금 멀리 한 이쯤으로 넘어가서 다시 양말목 하나 넣고 기본뜨기 하듯이 뜨고 하나 더 넣어서 기본뜨기로 뜨고 다시 그 구멍에 두 번 감은 양말목 넣어서 맞잡고요. 맞잡은 구멍에 양말목 하나 넣어서 뜨고 다시 이 구멍에 양말목 쏙 넣어서 뜨고 또 조금 더 떨어져서 많이 멀리 떨어져서 양말목 하나 넣고 기본뜨기 하나 더 넣고 기본뜨기 색깔 다른 거 두 번 감아서 넣고 이 뒤에 구멍 앞에 구멍 맞잡고 다시 양말목 넣어서 기본뜨기 다시 그 구멍에 하나 더 넣어서 기본뜨기. 자, 얘는 아까 이 무늬가 조금 다른 방향으로 생기죠? 또 많이 뛰어넘어서 양말목 넣고 이만큼 간격 벌렸어요. 넣고 뜨고 제가 어, 여기 넣고요. 그 다음 여기 세로줄 옆에 넣고요. 이렇게 공식적으로 말씀을 드리지 않는 이유는 양말목 재질에 따라 양말목이 두꺼운 경우 더 많이 뛰어넘어야 할 수도 있고요. 양말목이 제가 쓰는 것보다 더 얇은 경우는 더 따닥따닥 붙여서 만들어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적당한 간격으로 해보시고 한 세 개 정도 해보면 음, 이 정도면 예쁘네. 그 감이 딱 오거든요. 딱 그런 위치에 하라고 제가 요 정도 벌렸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또 끝까지 떠볼게요.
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얘는 여기 노란색이 좀 하, 하트 모양처럼 이렇게 세로로 생기고요. 얘는 가로, 약간 누워서 무늬가 생기고요. 얘는 무늬가 없죠. 이런 식으로 테두리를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만들면 돼요. 그리고 이쪽은 또 제가 조금 다른 방법 보여드릴 거예요. 사실 여기 세 면을 이런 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얘도 그렇게 마무리해야 어, 조금 더 뭔가 <laughs> 느낌이 살지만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게 목적이니까. 자, 얘는 삼뜨기 기법을 응용한 거예요. 양말목을 그 다음 코에 넣어주세요. 가운데 양말목 쏙 빼주세요. 그래서 고리가 세 개가 되도록 합니다. 그러면 앞에서부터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그 다음 코에 양말목 하나 더 넣어서 두 줄과 두 줄 사이에 흰색 양말목 살짝 뭉쳐 잡고요. 이번엔 뒤에서 앞으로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그 다음 코에 양말목 넣고요. 가운데에서 빼내서 아, 다시 앞에서부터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그 다음 코에 또 양말목 넣고요. 가운데에서 쏙 뺀 후에 이번엔 다시 뒤에서부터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계속 요렇게 느낌이 생기도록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양말목 넣고 두 줄과 두 줄 사이에 살짝 빼서 세 줄이 되도록 한 후 얘가 지금 앞에 있으면 앞에서부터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하고 나면 뒤로 가 있죠. 그러니까 그 다음 양말목은 뒤에서부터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끝까지 가줄게요. 또 넣어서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자, 이렇게 옆에 보면 조금 안 예쁘죠? 한 번 더 가주시면 됩니다. 이 두 줄, 조그만한 코에서도 앞에 한 줄, 뒤에 한 줄 있죠? 뒤에 한 줄만 잡고 그 다음 뒤에 첫 번째 코니까 살짝 꼬아주고 그 뒤에 한 줄 잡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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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그 뒤에 한 줄 잡고 빼고, 뒤에 한 줄 잡고 빼고, 이런 식으로 꼭 끝까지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쭉 가줄게요. 잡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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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검지 넣어서 잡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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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그 안에 쏙. 자, 얘가 이렇게 제가 화면상 잘 안 보이는데 이런 느낌으로 마무리되거든요. 귀엽죠? 그래가지고 어, 이게 약간 이런 웨이브가 들어간 느낌 때문에 굉장히 귀엽게 마무리가 됩니다. 제가 지금 바, 바탕이 흰색이라서 자, 이 느낌이 안 오실 텐데 이런 느낌으로 끝이 마무리가 됩니다. 너무 예쁩니다. 뭐 개인적인 취향이 일 수도 있고요. 그 마지막 양말목은 양말목 하나 더 넣어서 한 고리에 한 고리 넣어서 마지막 코 넣고 한 고리 한 고리 넣어서 쭉 잡아당기고 감춰주시면 됩니다. 이쪽도 이런 이렇게 감추면 감춰지고요. 근데 전 편하게 옆에 아주 크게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떤 게 취향이실까요? 일 번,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얘, 그리고 이 번, 그리고 삼 번, 그리고 사 번. 자, 저는 뭐 여러분들에게 이 방법 진짜 특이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막 그 섞여있는 양말목 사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저는 자투리 양말목 막 모아놨다가 한 번에 만들었지만 여러분들은 애초에 섞여있는 양말목 사시는 경우 많죠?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만들고 나면 아, 조금 아쉬운 경우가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색깔이 안 예쁜가? 이런 생각이 들어도 마무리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확 작품의 완성도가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는 뭐 이 방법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이거 어려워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제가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를 했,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제일 예쁜 거, 아 나는 이게 제일 예뻐요 하는 분들은 이렇게 마무리 하시고요. 요게 제일 예쁘다 이렇게 마무리하시고, 이게 제일 예쁘다 이렇게 마무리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도움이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